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목요일. 믿음은 자라야 해요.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믿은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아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초를 누군가에게 다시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단단한 음식을 먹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아직은 젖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젖을 먹는 자는 아직 어린아기이기 때문에 옳은 말씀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어른을 위한 것입니다. 그들은 훈련을 통해 선과 악을 구별할 줄 압니다. 그러므로 훌륭하게 자란 어른이 됩시다. 처음 그리스도에 대해 배우던 때로 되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에서 막 돌아서서 회개하던 때이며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기초를 닦던 때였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엄마의 젖을 먹고 조금 더 자라면 젖이 아닌 부드러운 음식을 먹고 더 자라면 아주 단단한 음식까지도 먹을 수 있게 돼요. 믿음도 이와 같아요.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되면 말씀을 혼자 이해할 수 없어 먼저 믿어 말씀 안에서 잘 자라난 사람이 선생님처럼 가르쳐줘야 해요. 하지만 계속 다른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돼요. 젖을 먹던 갓난아이가 단단한 음식을 먹는 어른으로 자라는 것처럼 스스로 말씀을 이해하고 선과 악을 정확하게 구별하는 사람으로 자라가야 해요. 아기가 장성한 어른이 되는 것을 부모님이 기뻐하셨듯이 예수님도 우리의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는 것을 기뻐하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배워야 할 말씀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듯 우리의 믿음도 날로 날로 더욱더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젖을 먹는 갓난아기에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어른처럼 스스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멋진 믿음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